지난편 도라에몽이 죽었어. 뚜르르르르르르 뚜 우와! 뚜르르르르르르 뚜. 와! 외계인 대장인가봐. 헐, 외계인 대장이라도 너무 힘이 세고 크잖아. 원래 대장이 이런 거야, 이 바보야. 어떡해, 우린 이제 죽었어. 괜찮아, 내가 있잖아. 야, 도라에몽. 알겠어. 도라에몽이 부활한다. 어? 도라에몽 어떻게 한 거야? 아흠. 흐흠. 사실 어몽어스야 나는 해독제를 이미 먹었었거든. 그 해독제 어딨어? 빨리 내놔. 우리는 사람들을 살려야 한단 말이야. 그거는 우리도 왕의 성을 몰래 뒤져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왕의 성을 찾아가야 돼. 우리는 이미 거기 가고 있었다고. 이 나쁜 놈아! 어쨌든 내가 꼭 도와줄게. 아, 니러드문! 야! 좋았어. 빨리 가자. 둘, 셋, 짜짜짜짜짜짜짜짜짜. 띠용, 띠용, 너, 띠용, 너, 띠용. 아, 이번엔 공룡이 2명이야. 와, 이번에도 왕의 부하 5명. 두. 아하, 우리 물리쳐 보시지. 어떡해. 또, 띠용, 어떡해, 우리 죽었어. 간다. 야, 발차기, 발차기, 발차기. 어디로든 문. 대나무 헬리콥터. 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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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꺄. 공룡 한 마리는 물리쳤긴 했는데. 아! 에! 아! 어떡해, 우리 힘이 없어. 어? 갑자기 누가 도와줘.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번개 갑자기 침. 공룡 두 마리를 물리쳤다. 이제 왕의 부하는 우리가 물리칠 수 있어. 그럼 간다. 야, 대나무 헬리콥터 발차기 동. 어쨌든 끝내버렸어. 그러면 다시 모험을 떠나보자. 왕의 성으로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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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아무 힘이 없어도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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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아무 힘이 없어도 함께하면 더 힘이 나는 우리 인형들. 과연 모험이 시작된다. 우리는 힘을 내어 간다. 하준이가 편지를 보냄. 어? 하준이가 누구지?